자, 세 번째 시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병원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먼저 표를 먼저 이해해 보시면은 일단 병원식의 종류는 세 가지로 나누어요. 그래서 일반 병인식, 특별 병인식, 검사식이라고 하고요. 특별 병인식 같은 경우에 밑줄 하시고, 특별 병인식의 경우에 이거를 바로 이제 우리가 보통 치료식이다 혹은 환자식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식, 환자식은 예를 들어서 같은 병실에 6인실이야. 6인실인 경우에 뭐 대부분 비슷하게 들어와 있지만은 한 사람은 만약에 당뇨로 들어와 있고 한 사람은 뭐 골절로 들어와 있고 소화기계 질환으로 들어와 있다면은 여섯 사람의 식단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환자에 따라서 질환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 식사를 우리가 바로 특별병인식, 치료식, 환자식 이렇게 표현을 해요. 같은 말. 자, 맨 위에 보시면 일반 병인식은 보통 그냥 이제 소화기가 약간 아직 소화 정도에 따라서 얼마나 이제 무르게 줄 것이냐, 얼마나 되직하게 줄 것이냐에 따라서 미음으로 줄래, 죽으로 줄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물기라든지 점도라든지 이런 정도에 따라서 가장 묽게 주는 유동식, 그 다음에 유동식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이 사람이 회복이 되었어 라고 한다면은 죽 정도에 해당이 되는 연식, 그 다음에 3번에 나와 있는 경식은 가로로 묶어버리세요. 요즘은 경식이라는 용어를 많이 안 쓰고 일반적으로 연식에서 그냥 바로 일반식으로 많이 넘어가요. 그래서 경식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동식이 미음 정도라면은 연식은 죽식 정도이고 경식은 진밥 정도이고 일반식은 보통의 일반 밥 있잖아요. 아, 물기나 그 되직한 정도에 따라서 나누어지는구나 라고 보는 것이 일반 병인식이고요. 그 다음 잠깐 이제 제가 설명드릴 게 특별병인식인데, 앞으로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시간부터 들어가게 되면은 소화기계 질환, 뭐 당뇨, 심혈관계 질환 쭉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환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급성 간염 환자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사람한테 열량은 어떻게 줄 거야? 당질은 어떻게 줄 거야? 단백질은 어떻게 줄 거야? 비타민은 어떻게 줄 건데, 그 중에서도 또 무기질 파트는 어떻게 할 거야? 특별히 이 사람은 섬유소 부분은 어떻게 처리해 줄 것인지, 그 밖에 이 사람은 뭐 어떤 것들을 더 유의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환자마다 이제 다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이 급성 간염 환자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초반에 이 사람의 경우에 크게 식사에 거부감이 없다면은 고열량으로 주자. 그 다음에 당질의 경우에도 단백질 보충을 해주고 단백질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단백질도 당질도 충분히 공급해주자. 조직을 재생시켜야 되고 간세포를 정상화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단백질도 충분히 주자. 그 다음 모든 비타민 대사에 관련된 곳이 간이고 여러 가지 에너지 대사를 일으키려면 비타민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비타민들도 충분하게 줄 수 있을 만큼 주자. 자, 무기질 같은 경우에도 다 잘 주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중에서 나트륨이 많아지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무기질은 주지만은 나트륨 부분은 다소 좀 우리가 조절하도록 하자. 그 다음 섬유소 같은 경우에 크게 문제는 없지만은 아직은 소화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불용성에 해당이 되는 이 거친 섬유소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은 다소 소화흡수의 문제가 될